우리나라에서는 뭐라 하는지 모르겠어. 이 쇠떡이 아닌가 싶어요. 근데 이거를 여기를 이제 여기 요런 걸 다 하나씩 다 까야 돼. 까가지고 씻어가지고, 이건 일본 사람들이 그렇게 좋아한다는 건데, 봄에 일본에서 요만큼만 올라오면은 그냥 사람들이 막 이걸 땅을 파가지고 조금 더 길게 꺾으려고 그래가지고 두 개만 따고 한 개만 따도 집에 가서 볶아 먹는다는 거라. 이걸 그렇게 좋아한대. 우리 한국 사람은 안 먹는데, 그래가지고 한번 해보니까 맛도 괜찮더라고. 그러니까 텔레비에 막 보여주면서 이게 막 사람들이 뜯으면은 야 이제 봄이 왔다. 그리고 이게 입맛을 돋궈준다 하면서 그렇게 이렇게. 근데 제일 지금은 여기 제일 알맞는 것 같아. 요게 파랗게 통통하게 돼가지고. 근데 요 옆에 요런 거를 다 뜯어줘야 되니까 그게 좀 힘들어. 귀찮아서 그렇지. 아까 오전에 비 안 올 때, 지금 비가 막 오는데 뜯어왔다. 오전에 비 안 올 때 몇 개 뜯어가지고 볶았거든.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식용유 좀 넣고 달달 볶다가 맛소금이나 소금으로 간을 딱 해. 마늘도 안 넣고 다른 양념 아무것도 안 하고. 이 향이 약간 있는 게 약간 쌉싸부리 하면서, 이게 일본에서 그때가 한 20 몇 년 전인데, 20 몇 년 전에 일본에서 손님이 오셔가지고 일산에 이제 그 쑥 뜯으러 가자 하면서 갔더니 이게 막 쫙 깔렸어. 우리는 먹는 줄 모르는데 너무 좋아하시는 거야. 어머 이게 여기는 이렇게 많다 하면서. 그래 이게 일본에는 너무 비싸다고 요런 거 마트 가면은 5개 정도 딱 묶어 놔놓고 2,000엔 한다 하더라고. 2,000엔. 그럼 우리 돈으로 2만 원이 넘잖아. 그래 비싼 걸 누가 사 먹어야 하니까는. 그래도 거기 사람들 사 먹는데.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 뜯어도 집에 가서 볶아 먹는다 하더라고. 잠시 내려가 가지고 이게 사진에는 이래도 이거 다라이가 커가지고 엄청 크다, 많다. 이렇게 해서 먹어보면은 참 맛있더라고. 그래도 우리 아들이 이걸 참 좋아해. 그래서 저번에 옛날에 여기 왔는데 이 언덕 밑에 이게 뚝에 이게 하얗게 많이 나와가 있으니까 아 엄마 그러면서 이게 여기 있네요 하면서 막 꺾더라고. 그런 걸 아 막 귀찮아가지고 따듬어서 해주는 게 귀찮아갖고 야 좀 샜다 샜다 하고 안 해줬거든. 그때는 내가 여기 살 때가 아니라 왔다 갔다 할 때라 어쩌다가 한번 여기 오면 나도 할 일이 많은데 막 일을 해놓고 또 저기 일요일날 올라가야 되는데 언제 이거 해서 해줘. 그리고 이걸 해서 놔놓으면 이 물르는 건지. 그래가지고 요거를 갖다 볶아가지고 볶아가지고 저기 지퍼팩에다가 조금씩 조금씩 딱딱딱 넣어가지고 납작하게 해가 냉동해 놔가지고. 그래 일본에서 오신 손님이 엄청 많이 가져가셨거든. 가져가고 지인들한테 한 팩씩 주니까 막.